안녕하세요. 온기로운 학부모 생활 자녀교육 큐 앤 에스. 학부모님들의 자녀교육에 대한 고민에 답해드립니다. 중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님께서 고민을 전해주셨어요. 중학생이 된 아이가 모든 일에 엄마를 찾습니다. 어느 것 하나 스스로 하려고 애쓰지 않고 엄마, 엄마 하는 소리가 입에 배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공부도 곧 잘해서 기대가 컸는데 요즘엔 공부는 아예 뒷전이고 핸드폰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갈수록 엄마한테 의존하기만 하고 공부에는 관심이 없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고민을 남겨주셨네요. 아이가 성장하면서 주도성을 키우고 스스로 공부도 해야 하는데 정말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선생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자녀가 모든 일에 엄마를 찾는다는 것은 그만큼 엄마에게 의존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는 것입니다. 사실 아이가 부모에게 의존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요. 그 마음 자체는 우선 받아들이고 공감해주되 혼자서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로운이가 방 정리를 혼자 하기 힘들었구나. 그런데 엄마는 이제 로운이가 혼자서 방 정리를 하는 능력을 길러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해. 어려운 부분은 도와줄 테니까 우선 스스로 해보자 와 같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아이의 입장에서는 이전까지 늘 해오던 대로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인데 화를 내거나 윽박을 지르시면 아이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움, 더 나아가 배신감까지 느낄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럴 때는 자녀와 함께 혼자서 해야 할 일이나 할 수 있는 일 리스트를 작성해서 스스로 해보도록 한다면 자립심과 주도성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녀의 눈높이를 먼저 맞춰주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겠군요. 그런데 그런 기회를 주어도 스스로 하지 않으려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녀의 자기 주도성을 높이는 핵심 키워드 중 하나가 동기 유발입니다. 즉, 스스로 하고자 하는 동기를 유발해 주시는 게 중요한 것이지요.
엄마, 준비물 좀 챙겨주세요 하며 도움을 청하는 아이에게 또 엄마한테 해달란다. 네가 할 수 있잖아 라고 하기보다는 엄마는 로운이가 스스로 준비물을 챙길 수 있다고 생각해. 어떤 준비물이 필요하니? 혼자서 한번 챙겨보자 처럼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혼자 준비물을 챙겼을 때 칭찬과 격려로 긍정적 반응을 보여주세요. 작은 일부터 부모님의 칭찬과 격려 속에 하나씩 해내다 보면 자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동기가 높아질 것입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느긋하게 기다려줘야 한다는 겁니다. 단, 그냥 기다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차근차근 아이가 할 일을 알려주고 전보다 방 정리를 스스로 잘 하게 되었구나, 노력해줘서 고맙다처럼 아이가 노력하고 성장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 칭찬해주세요.
아이가 스스로 하려는 마음을 잘 가질 수 있도록 따뜻한 관심을 계속 가져야겠군요. 그렇다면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능력은 어떻게 길러줄 수 있을까요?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동기유발과 더불어 목표 설정이 특히 중요합니다. 초등 고학년 정도부터는 자신만의 가치관이 생기고 좋고 싫음에 대해 명확하게 인식하게 되면서 공부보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몰두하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발달의 과정이지요. 이때 아이와 함께 미래의 모습을 그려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직업을 정하는 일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하며 살고 싶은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고민하는 것입니다. 내일의 모습도 좋고 십 년, 이십 년 후의 모습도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원하는 미래와 필요한 준비를 글이든 그림이든 아이가 원하는 방식으로 표현해 보게 해주세요. 이때 격려와 지지를 보내주시고 책, 인터넷 등을 통해 정보를 수집할 때 함께 도와주신다면 아이가 부모님이 내 미래에 관심을 가져주시는구나 라고 느낄 것입니다. 그 글이나 그림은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주기적으로 대화를 이어가시고 변화가 있을 때마다 함께 수정해 나간다면 자녀가 자신의 미래를 구체화시키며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녀의 자립심과 주도성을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도 자녀가 원하는 미래를 스스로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